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연말정산에 관한 내용입니다. 직장인분들 13월의 월급 많이들 기대하실 텐데요. 혹시 알고 계세요? 병원이나 약국에서 사용하신 병원 의료비 소득공제가 되는 게 아니라 안경원에서 안경은 물론 콘택트렌즈를 구입한 비용까지 의료비로 소득공제가 가능하다는 사실. 우와! 안경원에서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를 구입하신 적이 있다면 안경원의 소득공제 자료를 요청하시면 됩니다. 저희 매장에서도 세금을 더 <laughs> 내고 싶으신 건지 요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굳이 세금을 더 토해낼 필요가 있을까요? 꼭 챙기셔서 한 푼이라도 더 챙기시기 바랍니다. 간혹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백화점이나 면세점에서 안경을 구입한 적이 있는데 그건 소득공제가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안 됩니다. 안경원에서 구입한 비용만 시력 보정용으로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 특히 2020년 귀속 연말정산부터는 그동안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하지 않았던 안경 구입 비용을 국세청이 안경점 명단을 카드사 등에 통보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믿을 수 있을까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가 되더라도 꼭 안경원에서 따로 자료를 받으셔서 대조해보세요. 처음 시행하는 방법이다 보니 혹시나 누락된 자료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13월의 월급 두둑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랑달랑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안경카페였습니다. 안경! EYEGENTRY 안경. <laughs>